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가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올해 제가 고추를 심을 밭에 와 있는데요. 대충 면적을 말씀드리면 약 600평 정도 되는 밭입니다. 이곳은 산 중턱에 있는 밭이라서 일반 평지보다는 농사 짓기가 쉽지 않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경사가 약간 있는 밭이라서 배수가 잘 되는 장점은 있습니다. 작년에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밭을 합치고 그리고 정리 작업을 하고 평탄 작업을 해서 조금 더 밭이 크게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밭을 합쳐서 규모를 넓히고 밭 정리 작업을 해둬서 고추 농사가 훨씬 편해졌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 고추밭에 와 있는 이유는 제가 짓는 고추밭을 잠깐 소개해 드리고 저희 고추밭에만 있는 특별한 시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올해는 이곳에 고추를 2500포기 정도 심어서 재배하고 바로 고추밭 바로 위쪽에 인접해 있는 밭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도라지와 더덕을 재배하고 지금은 보이지 않는데 저쪽 산 중턱 쪽에 있는 밭에는 들깨를 심을 예정입니다. 고추밭의 이랑폭은 올해 고추밭의 이랑폭은 약 1.5m 정도 간격으로 관리기로 이랑 작업을 하고, 그리고 고추 정식은 포기 간격을 약 40cm 정도로 해서 정식할 예정입니다. 작년에는 이랑 간격을 1.2m로 하고 포기 간격을 40cm 정도로 했는데요. 올해는 이랑 간격을 30cm 정도 늘려서 고추 농사를 짓기 훨씬 수월하고 병충해 방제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랑 높이는 최대한 높게 하고 고랑의 폭은 최대한 넓혀서 고추 농사 짓기 훨씬 편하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지금은 3월 초라서 적어도 한 달 보름은 있어야 이제 고추밭에 고추 모종을 옮겨 심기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밭에 미리 비료를 뿌리고 농사 준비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퇴비는 작년 11월경에 계분을 구입해서 이렇게 밭에 뿌리고 그리고 쟁기 작업도 해서 밭을 갈아둔 상태인데요. 앞으로 4월 초에 비료를 한 번 더 뿌리고 4월 중순에는 로터리 작업을 하고 그리고 관리기로 고랑을 만든 후에 비닐을 씌우고 4월 말경에는 본밭에 고추 모종을 심어서 고추를 재배할 예정입니다. 대충 고추 농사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 고추밭에 보면 다른 밭에는 볼 수 없는 하나 시설이 있는데요. 그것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저희 밭에 있는 시설인데요. 이것은 작년에 밭 정리 작업을 하면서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서 만든 물웅덩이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작은 농업용 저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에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땅을 약 2m 정도 깊이로 파서 웅덩이를 만든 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비닐로, 하우스 비닐로 이렇게 덮어서 물을 받아둔 상태입니다. 현재는 물이 많이 찬 상태인데요. 그리고 물웅덩이 위쪽을 이렇게 따라가 보시면 위쪽 밭과 그리고 고추밭 경계로 이렇게 배수로를 쭉 파두었습니다. 배수로를 깊이는 한 40cm, 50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배수로를 파두어서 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경계를 따라서 쭉 흘러와서 이쪽 아래쪽에 웅덩이 쪽으로 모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작년 하반기에 만들어 가지고 겨울 동안 눈과 비가 와서 이렇게 물이 많이 고였는데요. 정확한 물의 양은 확인할 수 없지만 약 5톤 정도 저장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땅을 파서 물을 받아둔 이유는 고추 농사 때 수시로 물과 영양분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웅덩이에 물을 받아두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고무통이 있는데요. 고무통에 물을 옮겨서 수시로 이 고무통에 물을 퍼서 이제 고추밭에, 고추나무에 이제 물을 줄 생각입니다. 단순하게 물만 주는 것이 아니라 물에 미생물과 비료를 섞어서 고추나무에 주면 고추 생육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작년까지는 가뭄 때와 그리고 모종을 심을 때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물을 주었는데요. 올해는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clears throat> 꼭 영양분과 함께 물을 관주해 줄 예정입니다. 다소 힘들고 번거롭겠지만 고추 생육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쪽에 있는 고무통은 위쪽에 웅덩이에서 물을 퍼서 아래쪽 고무통으로 옮겨서, 그리고 나중에 이 고무통에다가 미생물과 비료를 혼합해서 섞어서, 그리고 펌프를 이용해서 고추밭에 관주할 예정입니다.
600리터 지금 고무통이 3개 있는데요. 수시로 이 웅덩이에서 물을 퍼서 고무통에 보충해 줄 생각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올해 처음 해보는 거라서 확실한 효과는 검증되지 않았지만 올해 농사를 지으면서 생육 상태를 확인하고 비교해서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오후에 꽤 날씨가 따뜻해졌는데요. 환절기라 감기 걸릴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천하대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